안녕하세요. 저희는 홈케어를 하고 있는 환이의클린홈매니아입니다. 저희는 지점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사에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본사 교육을 가지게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점 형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점은 인천 지점이 있으며, 그리고 화성시 동탄 지점이 있으며, 용인시 지점이 있으며, 그리고 평택시 지점을 가지고 있으며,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입주청소, 이사청소, 거주청소, 새집증후군, 당일청소, 사이청소, 그리고 쓰레기집 청소를 하고 있으며, 원룸부터 투룸, 타운하우스, 그리고 오피스텔 투룸, 빌라, 아파트, 전원주택, 가정 내 모든 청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를 하게 될 시에는 해당 지점장님께서 인솔로 인하여 팀원들과 함께 전문적인 작업이 진행되며, 작업 마무리 전 1시간 전에 전화를 드려 10분에서 20분 정도 충분한 확인 시간을 드리며, 미흡한 부분이 남아있다면 현장 내 재시공 작업을 해드리며 이후 잔금을 결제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한 현장 사진과 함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작업한 현장은 화성시 동탄에서 작업을 하게 되었고요. 네, 부분적으로 리모델링 작업을 한 집이었기 때문에 분진이라든지 가루들이 많았습니다. 그럼 사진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지금 청소 전 사진의 모습입니다. 바닥 타일 부분에 이제 그 장 가루들이 많이 남아있게 되었어요. 이런 가루들은 꼼꼼하게 제거가 되지 않으면 이사나 입주 후에도 분진이 집안 내부에 날릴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작업을 하게 됩니다. 지금 창틀의 모습입니다. 창틀은 이제 빗물이랑 그리고 흙가루 그리고 분진들이 이렇게 쌓여가지고 누적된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이런 틈들은 저희가 깨끗하게 한번 닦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입주 후에 촉촉하게 젖은 물걸레로 닦아가지고 관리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싱크대 하부 걸레받이입니다. 이 걸레받이 이 부분은 무조건 청소할 때는 탈거 청소를 해야 됩니다. 입주든 이사든 거주든 사이 청소든 이 부분에는 먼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탈거하셔가지고 청소 후에도 꼭 확인하셔가지고 이 부분이 청소가 되었는지 케어가 되었는지 여러 청소업체에 열어봐 달라고 해서 열어본 다음에 확인하시고 잔금을 지불하시면 됩니다. 여긴 지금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꽤 크죠. 위 선반부터 해서 아래 부분까지 꼼꼼하게 닦았고요. 그리고 수납장 한 칸, 두 칸, 세 칸 끼는 그 별도의 수납장이 있어요. 이건 다 빼주게 되었고, 소감까지 레일 부분이라든지 구석진 부분에 먼지를 다 닦아주게 되었습니다.
네, 가정 내 수납장들은 이렇게 레일이랑 그리고 수납장을 분리하여서 내부를 케어하게 됩니다. 보이시죠? 먼지가루랑 찌든 오염들 이렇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윗선반을 뺀 부분인데요. 예, 틈새 사이에 머리카락이라든지 각종 오염물질 그리고 찌든 얼룩들이 많이 남아져 있습니다. 여긴 지금 화장실 벽 타일의 모습입니다. 벽 타일은 이렇게 하얀 가루와 백시멘트 가루가 많이 묻어져 있죠. 이건 저희가 적합한 세제 갖다가 약품을 발라가지고 지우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변기도 새 걸로 교체했지만 마찬가지로 많이 오염이 되어져 있는 상태였고요. 이런 스티커 같은 거 저희가 이제 잘 지워드리게 됩니다. 배수구 부분의 트랩인데요. 네, 물때가 많이 껴있고 그리고 항상 물이 고여있기 때문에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탈거로 진행되고요. 전등 커버라든지 그리고 환풍기 커버 다 분리해서 세정 작업 들어가고요. 욕조, 세면대 그리고 수건 수납장 요 위에 부분에 보시면 공간이 있잖아요. 공간 부분도 손이 들어가지 않는 곳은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수건까지 닦아내는 작업을 하게 되고요. 세면대 밑에 부분, 변기의 뒷부분, 옆부분, 그리고 욕조의 요 틈 부분 있잖아요. 예, 요런 데 다 작업 들어갑니다. 싱크대 하부, 그리고 수납장, 밑선반과 그리고 싱크대 그 상판 부분에 먼지 남지 않게 작업이 이루어질 거고요. 지금은 작업 전 사진의 모습이에요. 예, 보시면 이제 타일 부분, 네, 발자국도 많이 보이시죠? 모래알들이랑요. 이런 거 전부 다 전문 작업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 다용도실 옆 세탁실인데요. 배수구 트랩 다 분리해서 세정 작업 들어갈 거고요. 세탁기 겉면도 한번 작업 끝나고 나면 닦아드리게 될 겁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보일러 기계의 모습인데요. 소방 소화전, 예, 요거 위에도 검은 때도 한번 닦아주게 됐고요. 그리고 요 위에 부분에 검은 때들 다 전부 다 작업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창문 유리랑 이제 바닥 청소 작업, 그리고 천장까지 작업 들어갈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작업 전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작업 후 사진 모습이랑 설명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그 하얀 가루 많이 묻었던 화장실 벽면의 타일 모습입니다. 지금 깨끗하게 닦아서 광이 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수건 걸이, 네, 반딱반딱하게 닦아드리게 되었습니다. 아까 빼주었던 그 수납장들은 다 닦고 나서, 예, 다시 끼워드리게 되었고요. 네, 내부 마찬가지로 전부 다 꼼꼼하게 작업을 해서 먼지 없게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건 지금 거실 아트윌이에요. 네, 아트윌 부분인데 이 대리석으로 되어져 있어갖고 여기에 있던 먼지들이나 오염들을 다 닦아주게 되었고요.
전등 커버 전부 다 분리해서 닦아서 다시 끼워드리게 됐고, 벽 천장은 먼지 터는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벽지 천장과 벽과 만나는 부분에 몰딩이 이렇게 있습니다. 몰딩도 저희가 전용 장비 갖다가 다 닦아드리게 되었고요. 방 문의 앞뒤면 손잡이, 모두 다 꼼꼼하게 닦고 걸레받이 위에 턱진 부분에 먼지 남지 않도록 닦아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오염들 다 치우고 이제 저희의 도구 갖다가 세정제 뿌려가면서 닦아주게 되었습니다. 주방 다용도실 배수구 커버 다 분리했고요. 닦아서 다시 끼워드리고 세탁기 한번 겉면 닦아드리게 되었고, 문 양면에 투명스러울 수 있도록 유리를 맑게 닦아드리게 되었습니다. 배수구 그 싱크대 걸음망 커버예요. 분리해서 속안에 이물질 없게 닦아드리게 되었고요. 가스렌지 위에 있던 먼지도 다 작업을 해서 깨끗하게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벽 타일에 붙어있던 하얀 가루들, 그리고 상판에 있던 꺼끌꺼끌거리는 먼지들 전부 다 닦아주게 되었고요. 윗선반과 아랫선반 겉면을 부드러운 재질로 닦아 기스가 나지 않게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콘센트 구멍이라든지 싱크대 커버, 분리했던 거 다시 겉면을 꼼꼼하게 닦았고요. 그리고 거실 보시면 이제 인터폰이라든지 콘센트 꼽는 스위치, 그런 홈 부분까지 모두 마무리해서 닦아주게 되었습니다. 유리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짝반짝 빛나게, 광나게 닦아드리게 되었고요. 수전이라든지 그리고 욕조, 그리고 틈, 그리고 배수구 트랩, 그리고 변기 속, 그리고 변기의 뒷부분과 벽 타일, 천장, 바닥까지 청소하고 들어가게 되었고요. 그리고 욕조의 배수구 부분도 한 번 더 닦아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드레스룸, 위에 부분이랑 전등 부분 먼지 남지 않게 했고요. 그리고 선반 가운데 부분과 아랫부분, 그리고 윗부분까지 꼼꼼하게 닦고 분리해 두었던 서랍장들은 닦아서 다시 다 끼워드리게 되었습니다. 끼우고 나서 원래 있던 자리에 다 갖다 놓게 되었고요. 마찬가지로 반대쪽 면도 똑같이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오염되었던 그 누적된 그 먼지들이나 그 오염들은 창틀, 먼지 남지 않게, 그리고 이제 2주일에 한 번 정도 물티슈나 물걸레로 닦아가지고 관리할 수 있게끔, 창문 열면 깨끗한 바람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꼼꼼하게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전등 커버 다 분리해서 닦아서 끼워드리게 되었고요. 바닥 청소 작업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건 에어컨 배관인데요. 저희가 이제 건드리는 부분이 아니라서 바닥은 물청소로 이제 분진, 아까 있었던 분진들 있잖아요. 그런 거 없게끔 싹 다 걷어내는 작업을 했고요.
수납장은 이제 경첩이라든지, 그리고 밑에서 위로 보이는 면적, 벽면이라든지 구석진 부분 꼼꼼하게 닦아주게 되었습니다. 네, 화장실로 들어가는 입구 부분인데요. 네, 화장대, 선반, 그리고 수납장 분리해가지고 꼼꼼하게 닦고 콘센트 구멍, 벽, 천장, 먼지 다 털고 도배풀 다 털어드리게 되었습니다. 샤워부스 유리 앞면 뒷면 꼼꼼하게 닦았고요. 그리고 샤워봉 그 윗부분에 먼지 있던 것들 다 닦고, 그리고 환풍기 커버 분리해서 닦아서 다시 껴드리게 되었습니다. 전등 커버 닦고 반짝반짝 해질 수 있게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닥에는 꺼끌거리는 잔먼지들 남지 않게 물청소로 마무리하게 되었고요. 배수구 트랩이라든지 세면대, 그리고 문의 손잡이, 네, 그리고 문의 앞뒤면까지 꼼꼼하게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작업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 더 질 좋은 서비스를 위해서 노력하는 환이의 클린홈 매니아가 되겠습니다. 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